MTA 세곡점 구 개월 만에 이백여 명 수련생 증가. MTA 구로점 일 년 만에 백여 명 수련생이 사백오십 명으로 증가. MTA 가맹하면 모든 도장이 이렇게 수련생이 늘 수 있는 걸까?
뭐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시스템과 어떤 프로그램을 도입을 한다고 해서 다 잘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. 다른 프랜차이즈도 마찬가지고 같은 프랜차이즈인데 어떤 데는 굉장히 잘 되고 어떤 데는 문을 닫는 경우도 있습니다. 엠티에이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. 물론 이 시스템대로 이 프로그램대로 잘 접목이 돼서 어, 에너지가 떨어지지 않고 정말로 열심히 하면은 잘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보험 같은 걸 들잖아요. 그래서 그런 든든한 파트너, 힘들 때 있으면은 저희가 지치지 않고 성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죠.
우리 지도자들 많은 세미나 다닙니다. 뭐 대한태권도협회든 뭐 어디 프랜차이즈 회사 교육이든 사설 교육이든 많은 교육을 많이 다니면서 사실 어 그때 받을 때는 정말 아 그렇구나 하는 걸 많이 느낍니다. 하지만 그걸 가지고 나에게 맞춰가지고 내 걸로 만드는 게 첫 번째 우선인데, 모든 지도자들은 그렇지 않지만 많은 관장님들께서 갔다 오면 뒤돌아서 보면 많이 남지 않는 그런 세미나 교육을 많이 받았었죠. 하지만 우리 엠티에이 교육 제가 받으면서 스물다섯 시간 교육을 받고 또 전반기 세미나 매주 하는 그런 세미나를 통해서 어 정말 어 내 걸로 많이 만들었습니다. 그 내게 됐던 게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.
일단은 제 마인드죠. 예, 생각하는 거. 음, 근데 태권도 기술을 지도하는 것도 중요한데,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아이들에게 어, 새로운 변화라는 것은 사람을 설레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마음을. 저 또한 엠티를 통해서 굉장히 설레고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되고 미래에 어, 태권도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, 이 엠티를 선택했을 때는 어, 충분한 다른 도장과 경쟁에서도 어, 장수할 수 있는 어, 그런 프로그램이다라는 것을 어, 제가 알고 지금은 모든 걸 바꾸고 현재 아주 만족을 하고, 예, 제 나름대로 또 내년의 계획을 또 세우고 어, 해서 열심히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
물론 개인 브랜드로 내가 품새 겨루기 발차기를 할 수 있으니까 도장을 얼마든지 개인 브랜드로 오픈할 수 있는 거죠. 하지만 여기에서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성공적인 어떤 시스템과 프로그램 매뉴얼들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떤 스타벅스, 맥도날드를 가맹하는 이유가 그거든요. 지역 내에서 내가 시행착오를 겪지 않고 안정되게 그래도 성공할 수 있는, 어, 확률을 높이자. 어, 프랜차이즈 본사를 통해서 힘을 얻어서 어, 나도 과연 저렇게 구로 엠티에이 태권도처럼 사백오십 명이 될까? 뭐 신규로 해서 세곡 엠티에이처럼 어, 일 년 만에 이백 명이 넘을까? 또, 어, 엠티에이 이건흥 관장처럼 저렇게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습니다. 네, 할 수 있고요. 그렇게 저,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고, 관장님들께서도 충분히 저희 도움을 통해서 또 어떤 마인드 변화를 통해서 저희 시스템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누구든지 구로 엠티에이, 세곡 엠티에이 또 그런 관장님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엠티에이 꼭 가맹이 아니더라도 지역 내에서 내가 도장을 운영을 하면서 또 어려운 부분이 있다거나 좀 도움을 받고 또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 뭐 홈페이지라든지 저희 본사에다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꼭 엠티에이가 아니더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도장들이 요즘 사실 많이 어려운데 좀 힘내시고 태권도를 통해서 좋은 삶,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셨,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